내 이름은 마이크입니다. 저는 중학교만 졸업한 저학력 남성입니다. 미국은 예전에 능력주의 사회라고 불렸는데 요즘은 그런 걸 신경 쓰는 사람이 적어진 것 같은데 요즘엔 매일 저를 비웃는 사람이 있어요. 내 직속 상사 레이첼 스미스야. Dropout 왜 일을 질질 끌고 그래 어서 응 미안 기분 안 좋을 때 이런 사람한테 난폭하게 굴고 게다가 나를 별명으로 dropout이라고 불러 부끄럽지만 무슨 말인지 그게 사실이라 반박할 입장이 안 돼 답답하다. 어느 날 직장 동료와 술을 마시러 나갔다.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여자 상사의 애교 넘치는 태도에 질렸다. 남자는 너무 짜증난다. 그녀에게 답장을 하려고 내 동료 중 한 명이 레이첼이 올해 50세가 되었다고 위험한 말을 하기도 했는데 그녀가 조용히 있으면 폐경기에 접어들기 때문에 짜증을 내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녀는 나이 많은 여성이지만 그래도 꽤 괜찮을 것입니다. 동료들이 크게 웃었다. 동료들은 술을 마실수록 천박해지는 것 같았고 개과 분필이 정말 인기를 끌었다. 레이첼은 몸매와 얼굴이 예쁜 미인이다. 젊었을 때 꽤 인기를 끌었나 보다. 사실 20대에 결혼해서 아이도 잘 낳고 예쁜 건 인정하지만 성격이 까칠한 편이야. 회사 분위기라면 집에서 그런 사람이랑 사는 게 상상이 될 것 같은데 지금쯤이면 분명 이혼했을 텐데. 마이크 너 항상 레이첼에게 씹혀요. 그녀는 dropout으로 당신을 조롱합니다. 그것은 정말로 당신에게 제대로 전달되어야 합니다. 예, 그러나 나는 그것에 익숙합니다. 나는 중퇴가 내 스트레스를 풀 동기가 부족한 사람들을 위한 학위라는 말을 충분히 들었습니다. 그냥 술 계속 마셨으니 다음 자리로 가자. 동료들은 얼굴이 빨개져서 서로 팔짱을 끼고 시끄럽게 떠들고 있다. 의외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서 근처 술집에 가기로 했는데 이때 꽤 취한 상태였다. 그리고 라일리는 괜찮을지 생각하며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례합니다. 확인해 보세요. 동료 중 한 명이 청구서를 처리해 주었기 때문에 그에게 청구서를 주고 신선한 공기, 시원한 밤 공기를 마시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홍조가 있는 피부에 기분이 좋아 좀 더 시원한 곳으로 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에서 조금 멀어져 가다가 매일 나를 비웃는 레이첼을 우연히 만났어요. 깜짝 놀랐어요. 레이첼은 아무것도 입지 않은 옷을 입고 있었어요. 평소 정장 차림에 화려한 옷 대신 웨이브 머리, 고데기로 스타일링한 듯 마이너스 극을 입고 메이크업도 포인트로 50대 유부녀로 변신한 모습이 믿기지 않을 정도다. 놀랍도록 매혹적인 여성과 그녀는 상당히 젊은 남자와 함께 걷고 있었다는 것은 그녀의 남편은 아니었지만 그는 너무 어려 보였습니다.
이 지역은 바쁜 지역일 뿐만 아니라 그런데 호텔 구역도 가까웠던 걸까? 레이첼을 다시 쳐다봤다는 생각이 들자 그 사람은 정말 호텔 구역으로 갔었지. 말도 안 돼. 방금 불륜을 목격하고 마침내 내 동료들이 바에서 나왔어. 야, 무슨 일이야? 도망쳤어? 아는 사람한테 술에 취했는데도 동료들 눈치에 가방을 빼앗겼어. 아니, 별거 아니야. 미안해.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아. 그것으로 집에 갈 거야. 이 차에서 양해하고 집에 갔어. 다음날 일을 하다가 마음이 무거워서 레이첼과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싫어하면서도 슬쩍 엿볼 수밖에 없었어. 어젯밤에 레이첼을 보니 왠지 모르게 호기심이 생겼어. 레이첼은 평소처럼 늠름해 보였지만 오늘은 다소 얌전해 보였나봐. 그녀는 어젯밤에 내가 가끔 나를 쳐다보는 것에 대해 특히 취약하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짧게 고개를 끄덕이고 입술을 살짝 깨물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누구한테 말했느냐 조심스럽게 나를 본 레이첼 올려다보고 안 된다고 물었지. 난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집에 갔는데 다른 사람은 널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레이첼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것 같았어. 알겠어. 혼자 간직해줘서 고맙구나. 꽤 당황스러운 순간에 나를 포착했네. 잘 들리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말했는데 미혼 남자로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주제넘을 수도 있지만 바람 피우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레이첼은 아마도 복도에서 의도한 것보다 더 큰 소리로 내가 초조하게 말한 것을 당신을 보고 외쳤습니다. 어젯밤에 그 남자랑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는데 무슨 소리야. 그때 혼자 걷고 있었어. 정말 어젯밤에 흐릿한 기억을 찾아보니 잠깐 생각해보니 레이첼 옆에 있던 청년이 그 사람인 것 같았어. 같은 방향으로만 걷고 있었는데 서로 친하게 지내지 않고 드디어 내 오해를 심각하게 깨달았다. 안 좋은 소문 퍼뜨릴 뻔한 원인이 바로 나였어. 미안해. 뭐 괜찮아. 그런데 요즘 내 기분은 솔직하게 바람 피우니까 무섭다. 내가 진짜 뭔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무모한 레이첼은 그런 생각을 하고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자기 자신이 역겨운 듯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내 말은 남편에게 좀 무례한 줄 알았는데 물었잖아. 아원에 이 이야기를 아는데 시간이 좀 걸릴지 몰라. 오늘 그녀는 놀리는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레이첼에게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러처럼 평소에 상사를 데리고 다니지 않고 오히려 접근하기 쉬운 언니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마도 어제 그녀를 비밀로 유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는 그녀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오늘 그녀는 나에게 우리 둘만 술을 마시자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현재의 가혹한 현실을 공유한 저녁이었습니다. 나는 그녀가 전직 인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왕은 모델로서의 경험이 있으며 그녀의 외모를 고려하면 그녀는 성공적인 사업가와 결혼했습니다.
X모델에 딱 맞는 일치, 그들은 행복하고 아이들의 축복을 받았지만 갑자기 그들의 행복이 위협받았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그는 생명을 위협하는 부상 없이 살아남았지만 오른쪽이 마비되어 휠체어에 묶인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점부터 스미스 가족의 삶은 크게 바뀌었습니다. 레이첼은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옷을 입고 화장실을 사용하는 것을 돕는 등 집에서 더 많은 일을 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서 쉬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딸이 이 글을 본 아빠 사람들이 나한테 좀 쉬고 친구들이랑 놀자고 제안했다고 해서 내가 그러는 이유를 설명했다. 호텔 지구로 가는 시간은 친구랑 술 마시러 가는 거였어. 아, 물론 여자친구랑 그렇겠지만 쉬는 시간이었는데도 레이첼의 얼굴이 그림자에 빠졌다고 남편을 두고 놀다가 죄책감을 느꼈다. 남편과의 관계에 대한 걱정이 점점 심해지다 가족 앞에서 주 부양자로 살아오다가 이제는 매일 어린애 취급을 받으며 자존심이 상한 것 같다. 이 정도는 나 혼자서도 할 수 있다며 테이블을 쾅 닫고 답답해서 거실에 혼자 남겨두었던 밤도 있었다. 그녀는 슬픈 낄낄 웃더니 눈물을 흘렸다. 나는 기저귀를 갈기 위해 애쓰고 있다. 무거운 몸을 휠체어에 싣고 매일 그를 침대에 눕히는데 왜 내가 소리를 지르야 하겠는가. 레이첼의 목소리는 떨리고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것 같았지만 진정으로 고통받는 사람은 그 사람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는 겨우 50대이고 이제 그 사람은 다시는 정상적으로 걷지 못할 몸을 갖게 되었고 회사 경영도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그 사람이 자멸적이 된 것은 이해가 되지만 나는 그의 아내로서 더 그를 지지해야 합니다. 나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에게 더 다정한 아내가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울면서 무너진 것 같은 실패자처럼 느껴집니다. 항상 자존심만 세고 약점을 보여주지 않았던 레이첼이 이제는 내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드라파웃은 뒤를 돌아보면서 나를 술자리에 초대했다. 그녀는 정신적으로 너무 궁지에 몰렸기 때문에 나를 술자리에 초대했는지는 누구인지에 관계없이 통풍구일 뿐이었다. 레이첼은 내가 너무 형편없는 상사였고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를 꺼낸 것을 후회한다고 나에게 사과했다. 최근에 나는 그녀의 고통을 절실히 느꼈고 그녀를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졌습니다. 키빙이 정말 힘들어졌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집에서 할머니를 돌보는 것을 도왔습니다. 레이첼이 놀라서 쳐다봤다고 말했을 때 나는 내 이야기를 나누기로 결정했습니다. 원래는 공부를 꽤 잘해서 선생님이 상급 학교에 가라고 했을 정도로 그 꿈은 이루지 못했어요. 할머니가 치매에 걸리셨거든요. 할머니만 부모님을 이어 엄마와 제가 같이 살았거든요.
이혼하고 우리는 할머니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너무 친절했지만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지고 장기간 병원에 입원한 후 많이 변했습니다. 의사는 그녀가 우울증에 걸린 것 같다고 말했고 치매에 걸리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프렉타의 여파로 인해 멀리 걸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큰 소리를 지르고 집을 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특히 가족에 대한 소식을 듣고 이웃에게 문제를 일으키거나 자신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스트레스는 엄청났습니다. 치매에 걸린 친척의 사고 책임을 맡은 엄마는 너무 불안해하고 때로는 잘 지내던 두 사람이 논쟁을 벌이는 것을 보면서 할머니에게 때로는 가혹하게 혼을 냈습니다. 자연스럽게 엄마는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금방 무너질 것 같아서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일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엄마가 반대했지만 고집해서 결국 이겼어요. 그 후 엄마와 제가 번갈아가며 할머니를 돌보면서 가계비에 보탬이 되어서 감사하게도 엄마의 건강도 좋아졌고 할머니도 몇 년 전에 평화롭게 돌아가셨고 이제 우리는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 교육을 포기한 당신이 이렇게 많은 일을 겪을 줄은 몰랐습니다. Dropout이라고 얕잡아봤다고 생각하고 정말 미안하다. 레이첼이 또 나한테 사과했는데 알고 보니 레이첼은 고졸이야. 어렸을 때 연예계를 목표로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항상 열등감에 빠져 있었어. 그녀의 교육에 대해 나는 그녀가 자신의 발전을 위해 무시할 수 있다고 생각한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ST 그리고 그녀는 내가 정말 형편없는 상사라는 것을 후회했습니다. 최근 내 딸이 남편의 보살핌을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학생이고 공부도 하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청춘을 즐겨야 하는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다. 레이첼은 침울한 표정으로 홈케어 서비스와 유급 요양원을 제안했다. 오랜만에 낯선 사람들과 공동생활시설에 들어가다 보니 가족을 쉽게 버려도 괜찮을까 하는 내적 갈등 때문에 망설여지기도 하고 진심 어린 조언도 드렸죠. 사실 저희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요양원에 계셨거든요. 엄마와 나는 그녀의 보살핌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에 대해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의 보살핌을 소홀히 한 죄책감이지만 그것이 우리 마음을 편하게 해준 것도 사실입니다. 안도감을 느낀다는 것이 내가 그녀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인지 궁금했지만 간병인이 했던 말을 기억합니다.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도 힘들 수 있으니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혼자 참지 말고 레이첼 그리고 오랜 대화 끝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레이첼의 눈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과 대화할 수 있어서 기뻐요.
마이크가 나에게 계속해서 감사 인사를 했다고 하더군요. 그 후 상사가 평소의 모습으로 돌아왔고 그녀는 더 부드럽게 미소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가정 방문 서비스를 사용하면 스트레스와 그녀와의 관계가 크게 줄어든 것 같습니다. 남편은 남편을 발전시켰고 성공적인 사업가가 되어서 저축을 해서 재정적으로 간병 서비스를 받기가 쉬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간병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어도 이용하지 못합니다. 레이첼은 그런 의미에서 당신 덕분에 운이 좋았습니다. 내 딸 마이도 대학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소개시켜줘야지. 대학생 딸 사진 보여주니까 어색해지더라. 이런 상사 딸이 무섭긴 한데 꽤 예쁘다고 팔짱을 끼고 어떡하지 고민하다.